총동문회 유튜브 채널 운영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세 번째 시간으로 어, 선거 관련된 과정을 임시이사회에서는 어떻게 표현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정기이사회와 임시이사회의 차이점이 무엇인가요?
네, 그 정기이사회는 어, 그, 그 회계연도 종료 이 개월 전에 개최되는 걸 정기이사회라고 하고요. 그 정기이사회가 아닌 모든 이사회를 임시이사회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참고로 그 임시이사회를 개최를 하려면 그 세 가지 조건이 있는데, 그 회장이 원할 때, 이사 오십 인 이상이 참여를 원할 때, 그리고 감사의 과반수 이상이 개최를 원할 때 임시이사회는 개최가 됩니다.
위원장님, 저희 그 이사회의 대상에 대해서 알고 싶은데요. 어떨까요?
어, 그 이사회 대상은 당연히 그 이사회비를 내신 동무님들이 이사회 대상인데요.
네.
좀 더 세부적으로 나눠보면 그 이사는 그 당연직 이사와 선임이사로 현재 나눠집니다. 그 당연직 이사는 그 상임이사회 멤버인 분들과 그리고 임원 전체가 당연직 이사가 되고요. 그리고 선임이사는 그 우리 동문회 열세 개 지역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열세 개 지역에 각각 그 이사를 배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 배정된 모든 이사를 선임이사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참고로 그 이사회비는 임기가 만료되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이사회비를 납부해야만 투표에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사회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요?
근데 그 이사회에서는 그 회칙 개정안, 그 회칙을 개정할 수 있는 그런 안건을 통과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사업계획, 예산계획, 결산계획을 통과시킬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논의하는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는 선거직 임원을 선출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이사회에 있습니다.
그럼 이사회의 성원 조건은 어떻게 되나요?
근데 이사회 성원은 그 백 인 이상의 참석으로 성원이 된다라고 회칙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더 세부적으로 보면 그 백 인 중에 삼분의 일은 그 위임장으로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실제 참석 인원은 참석이 육십칠 명, 그리고 위임장이 서른세 개가 도착하면 그러면 이사회는 성원이 될 수 있습니다.
위원장님, 올해 임시이사회가 개최된다면 어떤 안건이 있을 수 있을까요?
이제 올해는 사실 선거가 있는 해이고, 그리고 이사회도 선거가 있기 때문에 개최가 되겠죠. 그래서 아마 올해 이사회 안건은 어, 선거직 임원 선출의 건으로 상정되겠죠. 네.
올해는 선거로 인해서 임시이사가 개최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럼 이 임시이사회가 어떻게, 어떠한 절차로 진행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임시이사회 우선은 먼저 성원이 필요하니까 성원을 보고해서 성원이 완성되면 이제 개회선언을 하겠죠. 그리고 그 안건이 상정되는데 안건은 선거직 임원 선출의 건이라고 하는 안건이 상정이 되겠죠. 그리고 안건이 통과가 되면 이제 그동안 회의를 진행했던 의장의 역할은 일단 잠시 멈추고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이 대신 역할을 맡아, 맡게 됩니다. 그래서 선거관리위원장이 경과보고를 보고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입후보자 약력 소개, 또 입후보자의 소감 발표를 듣, 듣고 그리고 바로 투표가 실시가 됩니다. 보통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투표를 했었고요. 네, 그리고 그 투표를 할 때, 투표를 하실, 하시려면 반드시 신분증을 지참하셔서 본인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개표가 끝나고 당선자를 발표를 하고, 그리고 당선증을 교부하고, 어, 그리고 당선자 소감을 듣는 것으로 이날 선거관리위원회의 역할은 끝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의장이, 예, 그 다시 역할을 인계받아서 폐회 선언을 하게 되면 이제 임시이사회는 끝이 나게 됩니다.
전국에 계신 동문 여러분, 팔월 삼십일일까지 이사가입 부탁드리며 공이 칠공칠 이공오공으로 문의해주세요.
동문 여러분, 제이십칠 대 선거직 임원 등록에 리더십 있는 동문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시월 삼십일 토요일 선거에 꼭 참여하시어 소중한 권리 행사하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총 사 회에 걸쳐서 상임이사회, 선거관리위원회, 임시이사회 순으로 선거에 관련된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혹시 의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선거일인 시월 삼십일 투표장에서 뵙겠습니다. 그동안 관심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